음, 네.
네.
아, 방송사고가 있었는데 <laughs> 계속 갈게요. 자, 문제 이 번이 아니라 사백육십 페이지. 그러니까 제가 두 번째로 풀어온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간단히 얘기했다시피 이제 사십 점짜리 문제였는데 조금 줄여서 삼십오 점 정도로 이제 저희 문제집에는 나와 있더라고요.
네.
자, 요거 가지고 해보면은 이제 사업인정의 의의 법적 성질 이런 거 간략하게 설명하라고 문제 일 번에 아마 오 점짜리가 있었고요.
음.
그다음에 두 번째 인근주민 의뢰 원고 적격 검토, 요게 아마 십 점. 그다음에 사안에서 의뢰 집행정지 인정 여부와 사업인정 위법성 정도 검토가 십오 점. 그다음에 마지막에 사정판결 오 점 이런 식으로 돼 있었을 거예요.
음.
사실 이거는 공부를 하시다 보면 배점감이 있으실 텐데 이거 보자마자 약간 불안하셔야 돼요. 왜냐면 사정판결을 오 점만 쓰라는 거는, 사정판결 오 점만 쓰라는 거랑 사업인정 법적 성정 오 점만 쓰라는 거는 줄이는 게 더 힘들어요.
더 힘들지, 이게.
네, 해보시면 아실 텐데 줄이는 게 더 힘들어요. 그래서 시작부터 긴장하고 풀었어요, 문제를. 이거 백 퍼센트 그리고 감지했어요. 백 퍼센트 분량 초과하겠구나 이거. <laughs> 그거 하고 시작한 거라. 근데 자기가 문제 처음 시작할 때 분량 초과할 거 감지를 하고 시작을 하면은 부-, 불안하지가 않고 쓸 걸 다 쓸 수가 있는데, 이거 생각 못하고 하다 분량 초과할 것 같으면 시간 부족할 것 같아서 되게 마음이 안 좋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많이 풀어서 이거는 조금 감을 익히셔야 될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일단 사업인정의 의의는, 사업인정의 의의는 제가 열 명을 보면 열 명이 다 다르겠어요.